스포츠분석 오 분 뉴스의 은하 앵커입니다. 핵심만 빠르게 여러분의 바쁜 일상을 채워드립니다. 저희 무료 멤버방에 입장하시면 더욱더 많은 분석픽을 받아보실 수 있으며 개개인적으로 픽 공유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하단에 링크 첨부해 놓을 테니 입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무료 회원분들의 프로토 당첨 내역들과 카카오톡 무료 적중픽 인증 사진입니다. 스포츠분석 오 분 뉴스의 추천 배팅 또한 마지막에 나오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로 케이비손보 대 대한항공입니다. 케이비는 지난 원정 경기에서 우리카드 상대로 첫 세트를 따내는 등 선전했지만 원하는 승점 추가에 실패했습니다. 주포인 비예나가 맹활약하며 경기를 접전으로 끌고 갔지만 블로킹과 서브 득점 합계에서 구 대 십칠로 밀린 것이 컸습니다. 또 비예나와 홍상혁, 황경민을 제외한 선수들이 공격 득점을 잘 만들어내지 못하기에 접전에서 상대에 밀리는 모습입니다. 대한항공은 지난 주말 원정 경기에서 삼 위 팀인 오케이에 패했습니다. 그 경기에서 승점 삼 점을 따내며 우리카드를 잡으려 했지만 이제 챔프전 직행 가능성이 더 희미해졌습니다. 이십이 점을 기록한 정지석이 오십 퍼센트의 성공률을 기록했고 김민재와 김규민 등 중앙 미들블로커 듀오가 이십사 점을 합작했지만 무라드의 성공률이 너무 떨어졌습니다. 희박하지만 기회가 남아있는 대한항공이기에 정지석과 한선수, 김민재 등 주축 선수들이 정상적으로 경기에 나설 것이고 전력 우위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케이비도 홈에서 쉽사리 물러서진 않겠지만 중앙의 열세가 크기에 승리를 따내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경기는 대한항공의 승리와 언더가 예상됩니다. 다음으로 아이비케이 기업 대 도로공사입니다. 기업은행은 현대건설 원정에서 한 세트도 따내지 못하고 패했습니다. 폰푼의 부상 이탈 속에 김하경과 김윤우의 세터 조합을 가동했지만 폰푼의 공백을 메우지 못했고 육서영과 황민경 등 아웃사이드 히터들은 공격 성공률이 너무 떨어졌습니다. 블로킹 왕에 도전하는 최정민은 블로킹을 잘 잡아주고 있지만 미들블로커 한자리가 불안하기도 합니다. 도로공사는 지난 주말 경기에서 지에스를 완파했습니다. 실바가 출전하긴 했지만 저연차 어린 선수들이 대거 나선 상대에게 한 세트도 빼앗기지 않았습니다. 부키리치와 타나차를 비롯해 다섯 명의 선수가 공격 성공률 오십 퍼센트 이상을 성공하는 등 완벽한 경기를 했는데 이윤정이 모처럼 공격수들의 타점을 잘 활용했습니다. 기업은행은 김윤우의 출전 시간이 늘어나는 데다 포스트 시즌 진출 실패 이후 육서영과 임혜림 등의 표승주와 김희진 대신 중용되는 젊은 라인업입니다. 끝까지 최선을 다하기에 배유나와 이윤정, 부키리치 등이 전력을 다하는 도로공사 상대로 홈이지만 어려운 경기가 예상됩니다. 그러므로 이 경기는 도로공사의 승리와 오버가 예상됩니다. 이상으로 저희 국내 최고 분석가분들의 추천 배팅입니다. 더욱더 자세한 조합픽은 국대 최대 스포츠 정보방에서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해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짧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조금이나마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